포항 지진 여파로 일주일 연기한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모레 치러집니다. 모든 수험생들은 내일 다시 실시되는 예비 소집에 반드시 참석해 바뀐 교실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포항 수험생들은 내일 시험장을 확정받습니다. 강은나래 기자의 보도입니다.
내일 전국 천백팔십 개 시험장에서 수험생 오십구만 삼천여 명을 대상으로 수능 예비 소집이 재실시됩니다. 기존에 배정받은 시험장으로 가면 되는데 포항 지역 수험생들도 일단 기존 시험장으로 가서 바뀐 시험장을 일부 안내받게 됩니다. 이번 예비 소집에서는 지진 대피 교육도 이루어집니다. 고사장은 그대로지만 부정행위를 막기 위해 교실은 바꾼 만큼 수능 당일 당황하지 않도록 시험을 치게 될 교실을 미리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수험표는 그대로 사용합니다. 잃어버렸다면 응시원서에 붙인 것과 같은 사진 한 장과 신분증을 가지고 시험 당일 고사장 시험관리본부에 가면 재발급해줍니다. 시험장에는 스마트폰을 비롯해 스마트워치나 전자사전, 태블릿PC 같은 모든 전자기기를 반입할 수 없습니다. 시계도 전자식 화면 표시가 없는 순수 아날로그 시계만 반입 가능합니다. 반입 금지 물품이 있다면 일 교시 시작 전까지 감독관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모든 수험생은 오전 여덟 시 십 분까지 입실해야 합니다. 사 교시 한국사는 필수 과목이기 때문에 응시하지 않으면 시험이 무효 처리됩니다. 정부는 전국 시험장 안전점검을 하고 수능 당일 포항 시험장에는 소방공무원과 구조대원들을 배치합니다. 대중교통 운행 횟수를 늘리고 영어 듣기 평가 시간에 항공기 이착륙을 제한하는 것 같은 관례적인 조치도 동일하게 이뤄집니다. Yonhap뉴스TV 강은나래입니다.